비상. 도망쳐. 형 도망쳐. 나이스. 도망쳐. 나이스, 잘했다. 난입이면은 플 안 썼어도 되지 않았어? 이거 좀 위험한데 근데?
빛의 분노를 느껴라. 신성한 불꽃은 두렵지 않아.
쓰기. 오케이.
내가 곧 불꽃이 될 테니.
칼? 오씨, 너 미쳤구나. 칼을 사와? 칼을 사고 1레벨에 견제를 안 넣어? 혼 좀 나야겠다.
회개하라.
뒤에서 납치요? 해봐. 할 수 있으면 해봐. 너희 다리우스 상태 안 보여?
날 두려워하라.
예, 죄송해요.
죄가 없다면
아니, 진짜 보면 어떡해요? 어? 말 안 되는데? W 찍고 왔는데?
불꽃을 퍼뜨려주마.
아하.
빛과 어둠은 한참에 나뉘는
아하. 힘들 거예요. 아하, 점점 힘들어져요. 3렙 어떻게 할 건데? 이거 3렙인가?
불로 심판해주마.
갈게요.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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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갈게, 갈게, 갈게. 아하. 포션을 지금 먹어? 뒤졌어.
행동하지 않는 너희.
아, 살려주세요. 야, 1레벨에 경험치 버리면서, 어? 도란 칼 들고 경험치 버리게 돼 있어? 이리 와!
분노를 느껴라.
새끼야, 어? 아까 주작 데미지 뭐 체감 되냐고요? 비상.
굴복하라. 금방 끝내줄 테니. 아니, 날개가 없으면 정의는 죽지 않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가버렸!
죄값을 달게 받았네.
아, 얘들아! 킬 그렇게 뿌리면서 다닐 거야? 포탑 먼저 밀어. 포탑 먼저 밀어.
인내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심판은 신성한 자들만이 할 수 있지.
왜 이렇게 요즘에 W 2렙 안 찍으면은 뭔가 힐 쓰는 느낌이 안 들지?
불꽃을 퍼뜨려주마. 내가 바로 빛의 분노다.
아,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 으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뭐 다 푸시하기야? 나 갈게. 하지마. 딱 거기까지만 해. 오케이.
빛은 꺼지지 않는 법.
뒤졌어.
움직였군.
아, 멜하고 싶다. 오! 뭐야? 생각보다 약한데? 오!
칼날이 처벌을 내리겠다.
다리, 다리, 다리. 나이스. 다리우스 너무 이타적이다. 너 안되겠다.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 못해. 온전히 비상하리라.
제가 족치겠습니다. 안되겠는데? 근데? 유충 먹고 top인데?
이 세상은 내가 정화한다. 불꽃을 써서라도.
Top 2렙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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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바로 신성한 분노다.
아, 오렙? 살만한데? 아, 미니언 길막 에바. 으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악이 도사리는 곳.
아, 아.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죽음으로 쌓아올린 왕좌다.
나 안되겠다. 이번 판 피카츄로 갈게요.
정의는 죽지
진짜 안 되겠다 너. 여기 좀 어려운데?
날 나약하게 만든 그 감정.
이제 안 죽고 할게요.
나는 더욱 강해질 뿐이다.
죽일게요.
날 두려워하라.
형.
어머니의 검을 손에 쥐고 그 목적도 내 것이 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는 거죠? 당신도 그렇게 맞으면 죽습니다만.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빛을 향한 자는 혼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2차전 간다. 안 빼요. 가비.
제압되었습니다.
인내하라. 불꽃이 진실을 드러내리라.
어허.
필멸의 땅에서 정의가 피어오르리.
다리야 와봐. 어때? 이동속도. 아, 형! 잘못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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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처치했습니다.
안 되지.
내가 어떻게 살아남게 불가능하겠지만
다리우스 노플!
드드드드든 드드든 드드 템 뭘로 갈까?
완벽한 인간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랜만에 라켄이 형 한번 갈까요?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라켄 라켄 크라켄 라켄 라켄 크라켄. 땅 땅. 오 미안.
탐욕은 곧 타락이다.
땅 이거 오케이. 형 미안해. 일단 5stack 할게. 저 여기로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미안합니다. 으아 미니언 길막 하지 말아다오. 으아 제발 형. 으아 살려줘. 덤벼.
회개하는 자들에게 미래가 있을 것이다. 빛의 분노를 느껴라.
학살 중입니다.
호호호호. 시작되었군.
변명 따윈 필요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행동으로 보여줘.
학살 중입니다.
부정한 자들은 모두 불태우리라.
상대탑 비상.
내 신념은 깨지지 않아.
밀어버려도 돼 이거? 신발 업그레이드 하고 싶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탑 비상. 야, 듀오야? 이 정도면 듀오 아니에요?
내 검은 곧 영원히, 영원히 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비상! 상대탑 비상!
사그라들지 않는 불꽃의 운명의 유혹을 뿌리치리라.
포탑 방패가 사라졌습니다.
아래로 가니까 라인전 이긴다고요 확실히?
포탑을
그렇다기엔 나 전판 이겼잖아요. 어? 저 제이스랑 해서 이겼잖아요.
자는 모두 불태우겠다.
제이스 걔 800점까지 한, 어? 그런 사람이었어요. 굉장한 사람이었다고. 야 이거 왜? 뭐 아직 모자라? 왜 포탑 먼저 밀었잖아.
상의 왕.
뭐죠? 템 추천 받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템 추천 받습니다.
세상이 구리로 곪아가고 있어. 곪은 상처는 내가 도려내야 해.
망갑은 이속 몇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신발 업그레이드 왜 안 되지 이거?
난 빛이요 영광이다. 날 두려워하다.
당했습니다.
인내하라.
가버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죄악의 손불. 그곳에서 난 태어났다.
캠프가 아직 3개가 안 된 거예요? 이게 오브젝트, 이거 구멍 뚫린 게 오브젝트 숫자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면죄의 불꽃 속에서 다시 태어났다.
아. <laughs> 게임을 100판을 하고 이번 시즌에.
불꽃을 퍼뜨려주마.
안녕히 계세요. 하지 마라. 뒤진다. 안녕히 계세요.
불타는 의지로 저들을 끝장내겠다.
가버렸.
전장의 지배자.
난 빼지 않는다. 아니, 서포터잖아. 그래봤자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상의 저울로 저들의 죄값을 매기리라.
템 추천 받습니다. 가달라는 템 다 가줄게. 템 추천 받습니다.
타락한 자들이여, 안녕.
아, 뭐 강심이야. 어이! 야, 나 그런 사람 아니다. 어?
아, 에바야!
타락한 자여, 날개를 닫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신발 업글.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보리 인피 어때요? 나보리 인피 어때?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무언가도 쓸 것 같다고? 아, 인피 가고 싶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재밌어 보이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템트리 비상. 이건 뭐가 그러면? 아!
나는 빛으로 정화된 몸.
지금 뭐하셈? 아씨, 뭐하세요? 아니, 갱킹 한번 안 오고, 어? 야, 스카너는 top에서, 씨, 어? 몇 번을 온지 모르겠어. 나 투탑 수준이었는데. <laughs> 신발 업글 징징이요?
빛의 분노를 느껴라.
심했어? 나 줘.
날 두려워하라. 인내하라.
어디 갔어? 다리우스야. 네가 보고 싶다.
내 신념은 깨지지 않아.
야, 사거리 너무 긴 거 아니야? 멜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씨.
불꽃을 터뜨려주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을게요. 피하고.
적을 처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마 챔피언에 박은 거야? 야, 근데 용이 한가운데 있고 챔피언 하나도 안 겹쳐 있었는데 챔피언한테 풀 쓰고 스마 박는 건 살짝 그게 더 난이도 높지 않나?
죽지 않아.
어, 죽겠는데? 꽝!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는 거예요?
사그라들지 않는 불꽃의 날개, 필멸의 유혹을 뿌리치리라.
날뛰고 있습니다.
빛의 분노를 느껴라. 어둠을 몰아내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기만자는 모두 불태우겠다.
갈게.
난 빛이요 영광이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더 죽이고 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개가 없으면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까비. 치명타 흡혈은 템이 없나? 원래 피바가 그거였다가 떨어졌죠? 아 진짜. 어, 좋은데? 고수 느낌 지렸는데?
꺼지지 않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임 이거.
은총을 내려주마.
응, 무적이야!
완벽한 인간은 없다. 하지만 난 인간이 아니다. 빛의 분노를 느껴라.
진한테 못 이길 것 같냐 왜 이렇게. 아, 님 미드 막지 왜 제 쪽으로 자꾸 오시는 거예요, 진님.
질서는 완전 무결한 법. 이 몸 또한 마찬가지다. 날 두려워하라.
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킹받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잡히고 용 저쪽에 먹자. 상대 사용하면은 너무 절망스러울 것 같은데. 어? 비상, 다리우스 비상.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포탑이 없어. 스카너 비상! 잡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씨. 철각궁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나는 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정화할 것이고 정의의 불꽃은 어둠을 몰아낼 것이다.
근데 oh shit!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성한 불꽃이다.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불꽃을 터뜨려주마. 죄 지은 날 두려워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데미지가 세면 셀수록 세게 반세?
아군이 당했습니다.
광. 어? 못 밀었네?
인내하라.
적 더블 킬.
빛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더블
저 죽일 수 있어?
가치 없는 것들만
님. 알았어, 갈게요. 오, 갈게요, 갈게요. 진정! 으악! 해봐. 해봐.
환상의 왕국이 기다린다.
붕, 땅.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적도 한번 반사해 보시지.
알렸다.
무적도 반사해 보시지, 이 녀석. 어? 인피해. 아, 야, 씨, 이거 흡혈이 너무 애매한데? 흡혈이 있어야 좀 셀 것 같은데?
세상이 정의를 부르짖을 이 몸이 강림.
그렇지 않아요? 가지고 싶은데 어쩔 수 없어. 인피 재밌는데?
내면의 어둠을
세긴 한데? 슬금슬금슬금 꽝! 꽝! <laughs> 이리와! 이리와. 인피 나왔어. 아! 님.
불꽃을 터뜨려 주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갈게요, 갈게.
넌 선택받았다.
이리와. 그냥 핵폭탄이야. 이리와.
을 향해 걷는
빨리 아무거나 사.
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붕! 따당 땅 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자러 가겠습니다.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야, 이거 솔랭에서 이트리를 어떻게 해요? 이트리를 어떻게 해? 미안합니다. 아, 다리우스 카밀하고 싶었는데 다리우스를 보자마자 참을 수가 없었어.
아, 다리우스 한 표 줄 걸 그랬나? 다리님 미안합니다. 미안하게 됐습니다. 다리우스님. 고맙습니다. GG. 아니 이게 명예 하나야? 제가 다 했잖아요. 갱 한 1억 번 피한 것 같은데. 와, 씨. 너희들 뭐야? 나 왜 안 줘? 야, 나 20kill 했는데 왜 안 줘? 어? 여러분 뭐죠? 왜 안 줬어? 어? 20kill 했잖아. <clears throat> 좋습니다. GG.